빛과 어둠, 형상과 움직임, 입체감과 색감. 눈은 여러분이 바라보는 세상을 보여줍니다. 눈에는 일억 이천육백만 개의 빛에 민감한 세포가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전달되는 감각의 팔십 퍼센트는 눈을 통해 전달됩니다. 즉, 시각은 청각, 미각, 촉각, 후각보다 훨씬 중요한 감각입니다. 이 때문에 두뇌에서는 다른 감각기관을 전부 합친 것보다 많은 부분을 시각을 위해 사용합니다. 현대인의 눈은 전자기기로부터 오는 청색광과 자외선, 인공조명 등에 항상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한 시력에 필수적인 시각세포가 쉽게 노화됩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배합된 마리골드꽃 추출물, 사과 추출물, 녹차잎 추출물, 포도씨 추출물, 그리고 올리브잎 추출물의 성분은 우리의 눈을 보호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밝은 빛을 느끼고 어둠과 다양한 형상, 활기찬 움직임, 영롱한 입체감과 다양한 색감을 시너지 아이플러스와 함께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